안녕하세요. 십일월 육일 월요일, 네, 장이 잘 마무리가 되었죠. 네, 일단 뭐 제가 마감 영상에서 올려드린 대로, 네, 셀트리온은 공매도가 그죠, 거의 안 나왔죠. 네, 하지만 헬스케어 십이만 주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뭐 마감 영상에서 일단 제가 예상했던 부분 쪽에 대해서 조금 말씀을 드렸죠. 일단 거래소에 직접 확인 한번 해봤습니다. 왜 셀트리온 헬스케어 쪽으로 공매도가 그렇게 많이 나왔는지, 네, 조금 이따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고요. 일단 우리가 공매도가 금지가 되었지만 시장 조성자, 시장 조성자, 물론 문제, 문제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우리 현물, 현물 기준상으로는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 시장 조성자는 없습니다. 시장 조성자는 없고, 선물 기준상으로는 셀트리온 쪽이 아마 케이비증권으로 알고 있고요. 헬스케어는, 헬스케어는 한국투자증권 부분입니다. 그래서 현물 투자에 대한 시장 조성자, 우리 셀트리온 삼형제는 없다. 시장 조성자까지 내 공매도 금지해라 라는 또 국민청원도 나왔다라고 하네요. 금융당국이 지난 오일 내놓은 공매도 거래 전면 금지 발표 내용을 두고 일부 개인 투자들이 분통을 터뜨리고 있다. 시장 조성자. 유가증권, 코스닥, 코넥스 시장 전 종목에 대한 공매도를 금지했지만 시장 조성자와 유동성 공급자 등의 차익 공매도는 허용했다라는 이유다. 시장 조성자는 왜 빠지나 해서 뭐 청원을 올렸다라고 합니다. 거기에 대해서는 내 금융당국, 시장 조성자 양방향 호가내야 된다. 공매도 제한 시 의무 수행이 어렵다라는 이유로 일단은 예외 규정으로 두었던 사항이었죠. 일단 뭐 국민청원까지 올라오고 있는 사항이고요. 과거에도 그죠. 공매도 금지했을 때 항상 시장 조성자는 예외였습니다. 네. 당국은 이천팔 년 글로벌 금융위기, 이천십일 년 유럽 재정위기, 이천이십 년 코로나 사태로 인한 증시 급락 등 앞서 공매도를 전면 금지했을 때도 같은 예외, 네, 시장 조성자 예외를 뒀던 사항이었고요. 아까 마감 영상에서도 잠깐 올려드렸죠. 말씀드렸죠. 요 증권시장의 공매도 조치에서 예외 규정권. 그래서 제가 여기 말씀드린 대로 그죠. 공매도 금지 예외 조정. 일단 시장 조성자가 시장 조성 호가를 제출하는 경우, 요거는 우리는 일단 현물은 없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선물은 셀트리온은 케이비증권, 헬스케어는 한투, 조금 이따 한투 보시고요. 유동성 공급자가 유동성 공급 호가를 제출하는 경우, 우리는 유동성 공급자가 아닐 겁니다. 이 부분은 백 퍼센트 확실한 부분은 아닙니다. 말 그대로 우리가 유동성이 부족한 부분은 아니죠. 그리고 아무튼 제가 마감 영상에서 요게 이유가 되지 않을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파생시장 업무규정 제팔십삼 조에 따른 시장 조성자가 시장 조성 계좌를 통하여 매수한 선물 거래 종목 또는 매수하거나 매도한 옵션 거래 종목의 가격 변동에 따른 손실을 회피하거나 줄이기 위하여 기초주권을 매도하는 경우, 네, 요 부분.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죠? 네. 셀트리온 기준상으로 백팔십오 주밖에 안 나왔죠. 공매도가. 네, 굉장히 굉장히 뭐 이게 정상인데 헬스케어는 십이만 삼천 주 구 퍼센트대 나왔던 원인 부분에 대해서 네, 거래소에 요걸 가지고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일단 거래소에 대한 답변 부분은 일단은 요 내용이 맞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현물에 대한 시장 조성자는 없지만 선물에 대한 시장 조성자는 우리가 셀트리온 헬스케어 한투거든요. 한국투자증권. 한국투자증권 시장 조성자가 네, 매수한 선물 거래 종목 또는 매수하거나 매도한 옵션 거래 종목의 가격 변동에 따른 손실을 회피하거나 줄이기 위하여 기초주권을 매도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헬스케어 쪽으로 공매도가 십이만 삼천 주 정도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아까 한국투자증권이 네, 시장 조성자라고 말씀을 드렸죠. 셀트리온 헬스케어 매도 창구에 보면 한국투자증권 십육만 삼천 주죠. 네. 십육만 삼천 주 중에서 시장 조성자 역할로 대략 십이만 삼천 주가량을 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대략 한 사만 주, 사만 주 정도에 대한 부분은 뭐 또, 또 뭔가 뭐 약간 다른 이슈라든가 아니면 뭔가 더 뭐 더 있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이겠죠. 아니면 여기, 아, 요게 더 많으니까 사만 주는 그냥 일반적인 뭐 한국증권의 그냥 매도, 매도 부분이고, 일단 시장 조성자 역할을 해서 수행한 부분은 한국투자증권에서 대략 한 십이만 삼천 주, 네, 이렇게 보시면 될 듯 하고요. 셀트리온 아까 없다라고 네, 말씀을 드렸던 사항이었습니다. 해서 정확하게 왜 셀트리온은 네, 공매도가 거의 없는데 헬스케어는 왜 이렇게 많이 있느냐, 일단 요 부분, 요 부분이 요게 가장 큰 이유고요. 또 하나 이유는 또 그래서 뭐 상담 직원분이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는 또 약간 소멸법인이라서, 소멸법인이라서 뭔가 뭐 자산운용사라든가 그쪽에서 조금 또 뭐죠? 뭐 포트폴리오 조정 차원에서 또 시장 조성자가 또 그렇게 또 할 여지도 있는, 이, 있다. 뭐 그런 좀 뉘앙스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크게는 예외 규정에 따른 파생 상품 시장, 네, 요것, 요것이다라고 보시면 될 듯 합니다. 거래소에 확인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죠? 일단 제가 비장의 한수, 비장의 한수 일단은 지난 네, 일요일 날 영상으로 올려드렸죠. 오천오백억. 그런데 일단 오천오백억에 대한 기대감은 일단은 낮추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단 오늘 자사주 매수 구십 퍼센트대 달성했고, 그죠? 이제 남은 수량이 셀트리온이 이십삼만 육천 주, 헬스케어가 이십사만 주가량 남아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내일 아마 최대 수량으로 남은 수량 모두 들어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내일 기준상으로 이제 자사주는 모두 완료가 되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내일 실적이 나오죠.
실적, 셀트리온 호실적, 헬스케어 컨센서스 부합, 실적으로 충분하게 이끌어 또 줄 수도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면 일단 실적에 대한 기대감 부분이랑 자사주 소멸되는 부분 해서 보면 그죠? 일단은 수, 목, 금, 네, 월요일 정도 이렇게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그렇다라고 하면 자사주, 네, 우리가 단기 차입금 증가 결정에서 오천오백억 말씀을 드렸죠. 요 오천오백억에 대한 부분은 일단 그죠? 차입된, 실제로 차입된 금액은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회사에서 준비하고 있는 비장의 한수, 비장의 한수인데 다행히 주가가 모두 주식매수 청구권보다 훨씬 위에 있습니다. 그러면 회사 측에서는 굳이 돈을 빌려서까지 자사주를 매수할 필요성은 못 느낄 겁니다. 못 느낍니다. 네. 안 그래도 지금 셀트리온이 자사주가 대략 오백십만 주 정도 가지고 있고 헬스케어도 오백십만 주 정도 가지고 있죠. 물론 요거는 또 자사주 또 추가가 진행, 진행되는 상황이죠. 지금 현재 자사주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니까. 물론 여기에서 또 이백삼십만 주가 소각이 되는 부분이긴 한데 여하튼 자사주가 기존보다는 훨씬 더 많아지는 구조 부분인데요. 굳이 돈을 빌려서까지 오천오백억 자사주 실행을 하지는 않을 듯 합니다. 저의 단순 생각입니다. 뭐 회사에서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는 모르죠. 단순하게 그죠. 주식 매수 청구권보다 주가가 위에 있으니까 주식 매수 청구권 가능성은 극히 일단 낮은 상황인데 굳이 많은 자사주를 확보할 필요는 없다. 네, 저는 그렇게 조금 판단하고 있는 상황이라서요. 추가 자사주 매수 가능성은 일단 낮게 보시고, 그리고 제가 일단 라방에서 우리 잠깐 우리 그죠 실질주주, 실질주주의 의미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렸죠. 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또 증권사에 문의를 한번 해봤습니다. 증권사에 문의를 해보니 일단 실질주주에 해당한 부분은 네, 우리, 우리 같은 개인 주주가 아니고 일단은 일단 주식을 그죠 실제로 가지고 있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지금 우리가 온라인상에서 가지고 있는 게 아니고 약간 주식 명부, 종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 종이로 된, 종이로 된 약간 주식 있잖아요. 종이로 된 주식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실질적으로 예탁결제원에, 예탁결제원에 위탁해 놓은, 예탁결제원에 위탁해 놓은 주주를 실질주주라고 합니다. 실질주주라고 한다라고 하더라고요. 일단 그 셀트리온의 공시상에 나온 실질주주 의미 해서 그죠. 실질주주 같은 경우에는 주식매수 청구권 기간이 십일월 십삼일에 마무리가 되는 상황이죠. 요게 영업일 이틀 전에 십일, 십일월 구일인가요? 그때까지 주식매수 청구권을 행사해야 된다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한 실질주주 의미는 우리 개인도 아니고 그냥 뭐 기관도 아니고 연기금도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일단 주식을 종이로 보유하고 있는, 네, 종이 주식을 가지고 있는 주식이라든가, 네, 주주분이라든가 예탁결제원에 위탁해 놓은 주식에 해당되는 주주분을 실질주주라고 한다라고 합니다. 네, 정확하게 알고 계시기 바라고요.
아홉 시 라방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